내 눈물을 본 엄마가 나를 꼭 안아주셨다. 지금도 그때 왜 엄마가 우리를 떠나시려고 했는지 온전히 이해하지는 못하겠다. 엄마의 건강을 위해 아빠는 직장까지 그만두시고 공기 좋은 산골로 이사를 가자고 하셨다. 나는 이곳에서 우리 마음속 온도는 과연 몇 도쯤 되는 것일까 하고 생각해 보았다. 너무 뜨거워서 다른 사람이 부담스러워하지 않고 너무 차가워서 다른 사람이 상처받지도 않는 온도는 따뜻함이라고 생각한다. 보이지 않아도 느껴지고 말없이 전해질 수 있는 따뜻함이기에 사람들은 마음을 나누는 것 같다. 이 글의 내용은 그렇습니다. 실화예요. 어린 소년의 어머니는 예기치 않게 악성 암진단을 받습니다. 그리고 가족 모두는 희망을 위해 어느 외딴 산골로 이사를 결심하게 되죠. 여기는 물건도 배송되지 않는 겨우 6가구만 사는 아주 작은 마을이에요. 정착하기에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시골 이웃들은 이 가족들을 도우며 조금씩 마음을 나눠주죠. 이 과정에서 겨우 13살 소년은 삶과 죽음의 경계에 서 있는 어머니를 지켜보며 이웃들의 따뜻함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생각하죠. 우리 마음속 온도는 과연 몇 도쯤 되는 것일까? 안녕하세요. 마마셋입니다. 약 10년 전 어느 초등학생이 쓴 수필의 일부분을 가져와 봤습니다. 8042대 1의 경쟁률을 뚫고 대상을 차지한 글이죠. 당시 어린 소년이 암투병 중인 어머니를 지켜보며 쓴 글이라 많은 화제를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저도 책을 읽으면서 참 많은 생각이 들더라고요. 또래보다 먼저 등 떠밀리듯 어른이 되어버릴 수밖에 없었던 소년을 생각하니까 불쑥 감정이 복받치기도 하고요. 또 미사여구 하나 없는 담백한 문장이 그토록 순수하고 아름다울 줄 몰랐습니다. 문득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 마음속 온도는 과연 몇 도쯤 될까? 나는 몇 도씨의 온도로 인생을 살고 있는 걸까? 사람의 온도는 평균 36.5도씨라고 해요. 보통 36에서 37도 사이를 오르내린다고 하죠. 우리는 흔히 이것을 정상 체온의 범위라고 합니다. 만약 이 범위에서 1도씨라도 내려가거나 올라가게 되면 면역력은 30%가 감소한다고 해요. 신체에 탈이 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은 늘 항상성을 유지하려 합니다. 평소보다 온도가 높으면 땀을 통해 온도를 낮추고 온도가 낮으면 몸을 떨면서 근육을 마찰시켜 열을 발생시키죠. 건강을 위해 늘 적정 범위의 체온을 유지시키려고 노력합니다. 모든 게 자동화 시스템으로 이루어지고요. 문득 궁금해졌어요. 그럼 몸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온도는 어느 정도가 적정 범위일까? 혹시 우리가 가끔 마음이 너무 아픈 이유는 어쩌면 적정 범위보다 마음의 온도가 너무 높거나 너무 낮아서 생기는 것이 아닐까? 어떻게 하면 마음도 항상성을 유지할 수 있을까? 제가 코로나로 인해 하던 사업이 어려워졌을 때 마음이 많이 아팠거든요. 아주 쓰라렸어요. 열정을 다했음에도 불구하고 기대한 결과에 부응하지 못해 괴로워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비슷한 경험 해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마음의 온도가 뜨겁게 올라갔던 만큼 떨어지는 낙폭도 참 드라마틱했던 경험들이요. 치열했었던 입시라든가 취업 준비라든가 또는 가슴 벅찼던 사랑으로부터 지독히 마음 아팠던 이별의 순간들까지 정말 마음이 뜨겁고 설렜었던 것만큼 때론 괴로움도 비례했었던 것 같아요. 저는 마음의 온도를 다시 적정 범위로 되돌리는데 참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 어떠셨나요? 몸과 마음은 연결되었다고 어른들께서는 항상 말씀하시는데 이상하리만큼 마음이란 녀석은 몸과 달리 항상성을 유지하는 방법을 잘 모르는 것 같더라고요. 대부분 수동으로 조작해야 하고요. 그래서 누군가 마음의 병은 약도 없다고 하잖아요. 조금 동의합니다. 어느 날부터인지 저는 마음의 온도를 체크하는 버릇이 생겼습니다. 더 이상 마음 아프지 않게 어떤 대비를 하는 거죠. 혹시 마음이 너무 뜨거워져서 무리하게 내 스스로를 연료로 태우지 않게, 혹은 마음이 너무 차가워져서 나아가야 할 때 나아가지 못하고 움츠러들지 않게 내 적정 온도를 체크하려 합니다. 현실과 이상, 그 중간을 살아가려고 노력하죠. 생각대로 잘 안 되긴 하지만요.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너무 지나치지 않았는지, 혹은 너무 부족하진 않았는지, 내가 또 너무 집착하진 않았는지, 그렇다고 너무 방관하진 않았는지 어떤 중심을 잡으려고 해요. 여기서 그 중심이란 게 대체 뭘까 생각해보다가 유교 철학에서 말하는 중용이 떠올랐습니다. 그쵸? 중용에서는 이 중심이란 것을요, 치우치지 않고 편안함을 유지하려는 자세와 태도를 뜻합니다. 그냥 아무것도 하지 않고 무미건조하게 잠자코 가만히 있으란 뜻은 아니에요. 오히려 더 부단히 움직이라고 합니다. 궁극적으로 편안함을 유지하기 위해서요. 항상성을 유지하라는 것이죠. 마치 고개사들이 두 팔 벌려 중심을 잡으려고 애쓰는 것처럼요. 마음의 중심을 잡기 위해선 어떠한 액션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우리 번아웃이 찾아와서 며칠 아무것도 하지 않을 때 마음이 편했었나요? 오히려 불안하죠. 반대로 어떤 일에 조급하게 계속 매달려 있을 때는요, 결과에 대한 기대감 또는 부담감으로 마음이 쉽게 지치게 됩니다. 마음의 중심을 잡지 못하고 마음 온도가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죠. 탈이 날 수밖에 없어요. 다시 한번, 우리 마음의 중심을 잡기 위한 적정 온도는요, 우리가 느낄 때 가장 편안한 온도입니다. 오직 이 온도에서만 우리가 마음의 감기를 앓지 않고 삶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최근 속상한 일이 있거나 두려움이 밀려올 때 내 마음의 적정 온도를 한번 확인해 보세요. 내가 너무 뜨겁진 않았는지, 혹은 내가 너무 차갑게 식은 것은 아닌지, 정말로 내가 지금 편안하고 원하는 온도 속에 인생을 살고 있는지 말이에요. 편안하지 않다면 지금 마음의 면역력이 떨어져 아픈 상태일 수 있다는 거죠. 우리가 인지하지 못했을 뿐.
여러분, 혹시 마음의 병을 고치는 약이 뭔지 아세요? 바로 마음먹기라고 하더라고요. 마음의 온도가 너무 뜨겁다면 조금 온도를 낮춰 인생을 살고, 반대로 너무 차갑다면 살짝 온도를 올려 항상성을 유지하자고요. 이번 시간 여러분에게 꼭 알맞은 온도를 찾으시길 바랄게요. 어느 드라마의 엔딩 대사처럼 꼭 편안함에 이르시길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마마셋 이재 아빠였고요. 어제보다 오늘 0.1cm만 더 성장하시길 바랄게요. 정기 구독을 신청하세요. 매일 신선한 이야기를 집 앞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